자, 저희가 전 시간에 이렇게 분할을 좀 시켜줬고요. 얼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펼쳐줬습니다. 자, 여기 팔 부분 이렇게 좀 잡았으면, 자, 몸통 여기 옆구리, 몸통 옆구리 부분 여기 가운데 라인을 자, 더블 클릭해서 더블 클릭해서 자, 요거를 나눠 줄 건데, 일단은 여기 앞면 몸통을 여기 앞면하고 여기 옆구리 좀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반대편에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도 잘라줄 거예요. 컷. 그러면은 여기 몸통이 지금 어깨만 연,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옆구리 부분하고 여기 어깨 가운데 부분까지 컷으로 해서 두 개로 나눠 줄게요. 지금 어딘가 또 연결이 되어 있어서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다리 안쪽이네요. 그죠? 요 다리 요거. 자, 여기서 선택을 하면은 다리까지 전체가 다 선택이 되니까, 다리까지 선택이 되니까 여기 라인 하나 선택하고 유브이 창에서 그 부분 더블 클릭해 주면은 자, 이렇게 선택이 되죠. 다음에 가운데 부분하고 여기까지 컷으로 잘라주면 자, 여기 앞부분과 뒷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깨 부분 잘랐고요. 여기 옆구리 잘랐고 여기 다리 안쪽 잘랐어요. 다섯 군데. 그래서 이렇게 몸통 앞부분과 뒷부분 나눴습니다. 자, 지금 몸통을 이제 앞뒤로 잘랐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팔하고 다리 부분도 잘라줄 거예요. 자, 팔 같은 경우는 일단 팔목 부분, 팔목 부분을 잘라도 되고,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캐릭터 입고 있는 옷이 자, 여기 팔이 안 보이잖아요. 그죠? 팔이 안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팔목까지를 여기를 좀 잘라 놓을게요. 어차피 라인이 보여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컷으로 팔목을. 반대편도 팔목 부분 잘라주고, 이게 자르는 부위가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텍스처를 집어넣을 때 이 잘린 부분에 라인이 생겨요. 약간, 약간 좀 최대한 맞춰준다고 해도 색깔이 좀 이상하게 다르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보이는 부분들을 선정을 해서 잘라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잘라주고 여기 팔 안쪽, 요 안쪽 라인, 요거, 요 부분을 선택해 줄 거예요. 여기서 더블 클릭하고 컷. 자, 반대쪽도 여기 안쪽 선택하고 컷 해줍니다. 그럼 일단 팔도 유브이 정리가 된 거예요. 이제 나중에 unfold 해주면 됩니다. 자, 이왕 한 거 다리까지도 들어가도록 하죠. 다리도 발목 부분 자르고, 그리고 다리 안쪽 그래서 다리도 떼어냅니다. 자, 손 유브이 펼치겠습니다. 손은 지금 보면은 손등하고 손바닥 부분을 나눌 거예요. 그래서 자, 먼저 여기 손가락 가운데, 엄지손가락 말고 검지손가락 가운데 부분 더블 클릭해서 선택을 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여기 엄지손가락 말고 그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손가락 중에 가운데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손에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엄지손가락도 지금 보면 손톱 부분하고 손바닥 부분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를 좀 딱 다르게 선택을 해줘야 돼요. 여기를 자, 여기 선택 해지하고 이 부분은 선택 해지를 해주고 위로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여기 지금 요 부분, 아이고, 요 부분 <laughs> 요렇게 요렇게 해준 거예요. 연결해 준 거예요. 요 부분 그래서 컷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닥 부분하고 등 부분하고 분리한 거예요. 뭐 여기도 보면은 굳이 요 부, 요 라인이, 요 라인이 아니고 요 라인이 아니고 여긴 소로 다시 합쳐주고 요 부분까지 이렇게 요 부분 이렇게 손바닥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여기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그래서 손바닥 부분과 또 손등 부분하고 이렇게 나눠 놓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는 발 부분 갑니다. 자, 발은 일단 얘도 발바닥이랑 발바닥이랑 발등 부분 나눠줘야 되니까 여기 라인을 선택해서 잘라줍니다. 어차피 저희가 이 발가락 부분은 발가락 부분은 좀 이렇게 나누는데 이건 면으로 좀 선택을 할게요. 면으로 면으로 선택해서 자, 탭키 누르고 드래그 해주시면 되죠. 탭키 누르고 드래그 해주시면 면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 면 선택해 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얘는 카메라 베이스 눌러 주시면 돼요. 카메라 베이스. 자, 반대편도 이렇게 하고 얘도 카메라 베이스. 그러면은 자, 여기 발바닥 부분 두 군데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발은 여기 뒤꿈치, 뒤꿈치 라인 여기 잘라줍니다. 뭐 여기 안쪽을 잘라도 상관은 없고요. 뒤꿈치 부분 아니면 뒤꿈치보다 옆부분을 잘라주셔도 돼요. 여기다가 뭐 텍스처를 넣어 주실 거다라고 하면은, 근데 티가 나는 부분은 아니니까 반 자르겠습니다. 가운데를. 그러면 지금 body는 다 잘렸기 때문에 요거 unfold 해주시면 돼요. 저장 한번 해주시고 unfold 해주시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펼쳐집니다.
자, 여기 펼쳐진 부분 이제 정리 배치해 줍니다. 자, 요거 이제 전체 선택해서 지금 크기가 다 제각각이에요. 다 크기가 제각각이라서 여기 먼저 얼굴 부분, 머리 부분, 자, 요거 좀 돌려주고 요 가운데 라인, 이 가운데 라인 선택해서 얼굴 가운데 라인 선택해서 자, Straighten Shell이죠. Straighten Shell 해주시면 또 이렇게 한번 정리가 됩니다. 어차피 이 부분은 눈 안쪽이라서 어두운 부분이라서 그렇게 필요도, 필요는 없어요. 상관은 없고, 여기 입도 요 안쪽 부분도 그렇게 상관은 없습니다. 요 정도 해 놓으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나머지 크기가 다 제각각이에요. 제각각. 그래서 먼저 요 부분, 머리 부분 선택하고 여기 Transform, Transform 안에 여기 texellate, texel density 부분 있죠? 요거 여기 get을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수치가 이렇게 저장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애들 다 선택해서 나머지 애들 다 선택해서 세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단 먼저 머리부터 좀 배치해 주겠습니다. 지금 막 얘네들 움직일 때 굉장히 일거들이고 좀 버벅대고 그러면은 자, 히스토리를 한번 지워준 다음에 히스토리 한번 지워주고 그리고 나서 움직여주면 조금, 자, 조금 가벼워져요.
얘는 어차피 입 안쪽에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몸통 부분은 꽤 크니까, 사이즈가 크니까 요거 각각 또 이렇게 빼서 또 수직, 수, 수직 수평 조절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몸통, 머리랑 몸통 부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